IT 비전공자들이 좀 오기 전에 겁을 먹잖아요. 잘할 수 있을까, 뭐 내가 취업할 수 있을까. 그래도 전공자에 비해서 좀 따라하기 어렵다는 그런 게 있을 텐데, 걱정들이 있을 텐데, 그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지.
일단 전공자들은 뭐가 있냐면 정보처리 기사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걸 따게끔 하니까. 근데 이제 저희가 뭐 큰 대기업이나 이런 쪽을 가면 사실 별로 의미는 없지만 중소기업에서 아웃소싱을 하는 회사로 많이 가니까 아웃소싱 하는 회사는 IT를 할 때 정보처리 기사를 요구하거든요. 그게 없으면 초급, 중급, 고급, 뭐 특급 이거로 안 넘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정보처리 기사를 따야 되는데 정보처리 기사가 있는 사람들이 아무래도 취업률이 높거든요. 근데 그게 진입장벽이 높은 거죠. 그게 좀 어려워요. 그 IT는 진입장벽이 높아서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장점이 될 수 있다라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런 것들이 좀 있어요.
구디에 와서 듣는 비전공자분들은 그런 것만 넘으면 좀 기술 아까 얘기하신 아무나 할 수는 있는데 만만하진 않다.
네, 열심히 하셔야 돼요. 기술 자체는 여기서 다 예. 만만하진 않아요. 정말 한 3개월 정도를 죽었다라고 하게 되면, 그러니까 뭐 나는 이게 적성에 맞아 안 맞아라는 생각 자체를 하면 안 돼요. 수능 공부하면은 나는 이거를 대학을 좋은 데 가, 이 생각 안 하고 그냥 공부만 하잖아요. 그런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정말 이거는 뭐 내가 앞으로 뭐 취업 이건 생각 안 하고 그냥 머리 비우고 오늘 했던 거를 내가 얼마만큼 이해를 했느냐, 그걸 계속 접근하면서 가야 돼요. 한 3개월을 그걸 해야 되니까 어떻게 보면 3개월만 하면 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3개월이나 해야 되는 경우도 있죠. 쉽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그것들을 하는 학생들은 엄청 좋아지죠. 전공자보다 훨씬 좋아져요.
이렇게 노력하고 이제 하는 만큼 취업을 또 잘하는 그만큼 직업에 대한 만족도가 좀 있는 편인, 직업에 대한 좀 만족도가
예. 그렇죠. 예. 저는 진짜 <laughs> 그 개발을 정말 오래 했거든요. 그냥 이렇게 아침 9시 출근해서 6시 퇴근하는 게 아니고요. 아침 9시 출근해서 거의 10시 이후에 퇴근하는 것이 13년 동안 해서 한 11년 정도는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야근을 안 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저 결혼하고 나서 우리 남편이 무슨 회사가 2년 동안 야근을 시키는 회사가 있냐고 <laughs> 그랬었어요. 그런데 저는 그게 좀 적성에 맞아서 그런지 IT를 그만둬야 됐다는 생각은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
진짜 적성이 잘 맞으시네요.
저는 그냥 버틴 거죠, 사실. 예. 버텨야 돼요. <laughs> 네.
수업하실 때 어떻게 좀 진행이 되세요?
수업을 그 과목별로 할 게 너무 많아서 과목별로 다 진행을 하고요. 2시간 정도를 그냥 문제를 줘요. 그래서 문제를 풀고 다음날 그 문제에 대해서 다 같이 이제 풀어보는 시간을 갖죠. 그래서 8시간을 다 하게 되면 학생들이 좀 지쳐하고 그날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이 좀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정리할 수 있는 문제들을 계속 줍니다. 아마 다른 선생님들도 아마 그러신 것 같아요.
프로젝트는
제가 정해주지 않고요. 학생들로 하여금 프로젝트를 이제 주제를 정하게끔 해서 3번 발표를 시켜요. 그래서 첫 번째는 요구사항에 대한 발표, 두 번째는 설계에 대한 발표, 그다음에 세 번째가 최종 발표. 그래서 요구사항이랑 그 설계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계속 질문을 하죠, 학생들한테. 이런 요구, 이런 게 있으면은 문제가 되지 않을까? 뭐 예를 들어 가장 이제 중심이 뭐냐면 언제 요구사항을 하라 그러면 자기는 맛집 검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맛집 검색을 하게 되고 뭐 지역별로 뭐 여기에 뭐 맛집을 하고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런 얘기를 막 해요. 이제 요구사항이기 때문에 내가 이런 걸 하겠습니다라는 주제 선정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제가 질문을 하죠. 그 맛집 목록은 어디서 가져올 예정이에요? 다 등록하실 건가요? 전국을 다? 그러면 이제 학생들이 아, 그게 이런 <laughs> 그게 이제 학생들하고 이제 그 IT를 한 사람하고의 차이점은 뭐냐면, 학생들은 자기가 했던 그러한 봤던 내용들에 대해서만 그냥 단순히 가져오는데, 사실 개발자로 하려면 저 데이터를 어디에서 어떻게 들어와서 어떻게 저장을 해야 되냐에 대한 생각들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자꾸 질문을 해서, 그러면 이제 학생들이 아, 그러면 서울에 있는 금천구만 하겠습니다. 아니면 가산 디지털 단지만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죠. 왜냐면 그 정도는 등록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걸 할 건지 아니면 이제 API를 찾아보라 그래요. 그러면 API 이제 공공 데이터들이거든요. 그러면 API 찾아봐서 그런 맛집을 할 수 있으면 하고 아니면 줄여. 이런 식으로 좀 구체화 시켜주는 작업을 두 번에 걸쳐서 하는 겁니다. 최종 프로젝트는 사실 별로 말이 없고요. 그거에 맞춰서 그냥 결과만 나오면 되는 거니까, 예, 그렇게 진행합니다.
취업 좀 잘하는 법? 혹은 그러니까
일단 면접을 잘 봐야 될 텐데, 면접을 볼 때는 뭐 여기서 잘 해주시겠지만 일단 자신감이 있어야 되고요. 제일 먼저 뭐냐면 배웠을 때 내가 배운 걸 100을 배웠다고 하더라도 나는 100을 배웠는데 그중에 50만 알아. 상관은 없어요. 대신 근데 뭐를 알아야 되냐면 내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게 명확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면접관한테 얘기를 했는데 면접관이 질문을 했어요. 그러면 틀린 대답을 내가 한단 말이에요. A를 물어봤는데 B에 대해서 대답하고 내가 그게 A에 대한 답인지 몰라. 그러면 이제 면접관은 얘는 뭐지? 이렇게 되지만 A에 대한 답을 물어봤는데 내가 몰라. 그러면 저는 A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이 B에 대해서는 압니다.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 아, 얘는 뭘 모르는지를 아는구나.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면접 준비를 할 때 내가 알고 있는 과정들에 대해서 내가 말할 수 있는 것들을 계속 연습을 해보는 게 입 밖으로 내는 거랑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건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입 밖으로 자꾸 내 연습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수업 시간에 가능하면 학생들한테 자꾸 질문을 제가 해요. 입 밖으로 내미는 그 습관을 길러야 되기 때문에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봐요. 그래서 가장 좋은 점은 뭐냐? 옆에 사람 가르쳐 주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그 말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서로서로 학생들끼리 서로서로 물어보고 답해주고 이게 면접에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좋은 회사가 뭘까? 뭐 뭐 복지가 좋을 수도 있고 워라밸이 좋을 수도 있는데
그렇죠. 그건 개인에 이제 따라서 다르기는 한데 일단은 <laughs> 월급을 좀 많이 <laughs> 받으면 좋은 것 같고요. 좋죠. 그렇죠? 월급 많이 받고 뭐 일 안 하고 공부도 많이 할 수 있고 이랬으면 참 좋은데 그게 조금 다른 점은 있는 것 같은데요. 그냥 정말 물리적으로 놓고 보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학생들이 선생님 이런 회사에 면접을 보려고 합니다 라고 물어보면 저는 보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업력을 봅니다. 그러니까 이 회사가 10년 됐냐, 20년 됐냐, 1년 됐냐. 두 번째는 인원수를 봐요. 업력을 왜 보냐면 이 회사가 20년 동안 이렇게 굴러갈 수 있는 거는 뭐냐면 그 회사가 그 20년간의 그 돈을 벌 수 있는 기본이 되어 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보통 회사를 만들면 3년, 5년까지는 어떻게 해서든 대표가 자기 돈을 꼬라박더라도 하는데 20년 동안까지 그 자기 돈 꼬라박을 수 있는 대표는 재벌이 아닌 이상 <laughs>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이라면 업력을 이제 보고요. 두 번째는 인원수를 보는 이유는 뭐냐면 내가 예를 들어 조그만 회사 한 3명 정도뿐이 안 돼요. 근데 그 회사는 예를 들어 뭐 솔루션 한 개만 하는 건데 봤더니 나랑 안 맞아. 나는 이게 안 하고 딴 쪽을 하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회사를 그만둬야 됩니다. 나는 DB도 하고 DB 쪽이 맞는 줄 알고 갔는데 나는 SI 쪽을 하고 싶어. 그러면 이쪽은 DB만 하는 회사니까 나 SI 하려고 회사를 그만둬야 되지만 큰 회사들은 그게 여러 개의 방면이 있기 때문에 이직을 하는 게 아니고요. 부서를 이동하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회사 나쁜 회사는 잘 모르지만 두 가지 정도는 학생들한테 얘기를 해주죠. 아무래도 똑같은 조건이라면 이제 두 가지. 그리고 이제 급여 받는 게 제일 좋긴 하죠. <laughs>
이제 오시기 전에 비전공자분들이 이제 공부를 좀 하셔야 되는데 학원 등록하기 전에 좀 이런 건 좀 꼭 하고
학원 하기 전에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봐요. 학원에 들어와서 오히려 정말 마음가짐을 잘 가져왔으면 좋겠어요. 난 죽었다. 나는 수능 공부 다시 한다 생각을 하고 와서 그러고 나서 정말 열심히 해야지 공부를 한다 안 한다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고 여기 와서 수능 공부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왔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힘들고 포기하고 싶을 때 좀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
극복하는 방법이라기보다는 잠깐 잠깐의 어떤 일탈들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뭐 잠깐 영화를 보고 온다던가 아니면 뭐 잠깐 뭐 여행은 너무 자주 가면 또 안 되고 <laughs> 그냥 버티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스스로들 스트레스는 엄청 많을 거지만 버텨야죠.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선생님들하고도 중요하지만 자기 학생들끼리에도 되게 커뮤니티가 좋으면 훨씬 더 많이 잘 버티더라고요.
혼자 가는 것보다 같이 가는 게 멀리 갈 수 있으니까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좀 뭐 응원의 한마디를.
혼자 하는 것보단 예, 같이 가는 게 예, 맞아요.
이제 제가 이제 나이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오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오래 할 수 있어요. 이게 기술이기 때문에 이거는 기술자다. 지식이 아니야. 조선시대로 말하면 대장장이다. <laughs> 대장장이들은 망치를 몇 번 치면 칼을 만든다. 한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20번 해서 칼이 만들어지지만 어떤 사람은 30번을 치고 막 40번을 쳐도 안 만들어진 사람이 있는 거하고 똑같이 IT도 기술이에요. 그래서 어떤 기술을 가지고 얘를 구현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래 할 수 있고 장점일지 단점일지 모르겠지만 <laughs> 평생 공부해야 돼요. <laughs> 예, 평생 공부하면 오래오래 갈 수 있다라는 거죠.
돈 많이 벌면서.
돈 많이 벌면서. <laughs> 돈 많이 벌면서. <laughs> 예.